태양 선수는 샌즈 선수와는 처음으로 상대를 하게 됩니다.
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잡아당기면서 왼쪽에 타! 제리 샌즈의 동점타! 스코어는 이 대 이 동점! 스코어 이 대 이의 한화 이글스의 육 회 초 공격 진행되겠습니다. 높은 공 끌어당겼고 오른쪽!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제라드 호잉이 리드를 다시 되찾아옵니다.
상당히 높은 볼이었는데요. 예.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헛스윙을 유도하기 위해서 브리검 선수가 높게 투구를 했는데 예, 호잉 선수가 그거를 어떻게 예, 우수 쪽으로 홈런을 만들어냈어요.
육 회 말 넥센의 공격 출발합니다. 바운드볼 뒤로 빠졌고 임동욱이 홈으로 삼 대 삼 동점! 잘 막아주고 있던 최재훈이 한 번 빠뜨렸는데
자, 지금은 빠른 볼이 너무 앞쪽에서 바운드도 됐고 최재훈 선수가 도저히 발로 따라갈 수 없는.
초구를 밀어냅니다. 이 타구 우중간! 우중간! 갈라놓습니다. 일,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으로 옵니다. 공 홈으로! 이성열이 미끄러져 들어옵니다. 김태균의 적시 일 루타! 세 베이스를 내달린 이성열, 스코어 사 대 삼, 한화가 앞섭니다. 한 점 차 경기 한 점 뒤져 있는 넥센 히어로즈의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입니다. 주자 뛰고 스윙 삼진! 스물일곱 번째 아웃카운트! 한화 이글스가 세 경기 만에 반격의 비행을 시작합니다.